맹자 계속 얘기가 이어집니다. 앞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느냐면은 양호의 말을 빌려가지고 위부면 불인이요 위인이면 불부인이라 라고 해놓고 나서 그러면은 어진 사람의 정치는 어찌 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후씨는 52 공하고, 하후씨는 누구예요? 우임금이죠. 우임금 하후씨 해도 되고 하후씨 해도 되고 하후 하 여름 하자 하후씨 해도 되고 또는 하우죠. 우임금이죠. 이거는 하나라의 임금씨라는 게 아니고 굳이 때는 씨 안 붙여도 될 텐데 하후씨가 되고 우리가 하우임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임금이 세운 나라가 하나라가 되는 거죠. 이 하나라의 하후씨는 자 52 공하고 자 50으로 해서 자 공법을 실시했고 그 다음에 누구라고 돼 있나요? 은희는 72 조하고 그 다음에 주나라 사람 주인은이라고 돼 있나요? 주인은 백묘의 철이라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것을 공법, 조법, 철법이라라고 하는 겁니다. 전부 다가 뭐의 다른 이름이냐면은 정전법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라, 그 다음에 은나라, 주나라. 이 철법이다라고 하는 내용은 어디서 한번 언급되냐면은 논어에도 한번 언급이 되는 거죠. 자, 그 노나라의 애공이 유자한테 물어봅니다. 지금 누리때 등등에 이렇게 해서 막 나라가 굉장히 흉년을 입어가지고 지금 국가에서 내가 쓸 돈이 없다. 그래서 세금을 좀 올렸으면 좋겠는데 어찌 생각하시는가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마도 공자가 아직 편찮으실 때가 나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자 뭐라고 하냐면 오직 철법만이 있을 뿐입니다. 라고 해서 한번 철법 얘기가 한번 나왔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면 52, 0, 72, 조, 그 다음에 백묘의 철 하니까 마지막에다가만 백묘라고 써있죠. 단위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나머지도 다 일항이다라는 거. 자, 우리말로는, 그죠. 동음으로는 묘자입니다. 원음은 뭐라고 되냐면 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즘에 누차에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이 한문 공부하는 게 전통이 단절되다 보니까 묘라고 읽지를 요새는 안 해요. 전부 다 뭐냐면 무라고 읽습니다. 사전에 올라가 있는 것도 무라고 돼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우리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공부하는 사람들 전부 다 묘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70묘, 72조라 그랬으니까 역시 70묘 개념입니다. 52 공이라 그랬으니까 역시 50묘입니다. 무슨 소리냐면은 자, 1부당이죠. 한 지압이당. 한 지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거느린 기본 가족이죠. 부인하고 자녀들 보통 셋. 그래서 5인 가족 단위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노인이 있거나 봉양하는 노인이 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다시 어떻게 되나?
논의 일학묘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땅이 다른 데하고 비교했을 때 좀 나쁘다 그러면 역시 더 늘어나고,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정전법입니다. 그러니까 1부당 50묘다 그러면은 자, 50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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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묘 이렇게 되겠죠. 주나라 때 같으면 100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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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묘에서 900묘가 자, 1정이 되겠죠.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이는데요. 자, 그러나, 자, 그런데, 자, 어쨌든 간에 뭐 100묘가 됐건, 70묘가 됐건, 50묘가 됐건, 기실은 개 11냐니, 그 실제는 다 11이다라는 겁니다. 교회 가면 뭐 내라 그래요? 11조 내죠. <laughs> 11조. 11조가 뭐예요?
월급의 10분의 1.
네, 10분의 1 내라 이 소리예요. 네가 열을 벌었다. 그러면 10분의 1을 만약 교회에다 내라 이 소리예요. 그 11조도 바로 뭐냐면 정전법 방식입니다. 자, 우리가 보자면 자, 정전법을 왜 11조라라고 하느냐면은 교회는 이렇게 잘 내면서 왜 안 내요? 교회에서 내면 또 나중에 세제 공제도 다 받죠. 이거 세금 물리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고 어렵다라고 <laughs> 표현하는데, 자, 왜 이게 11조가 되면 우리가 지금 정전법은요, 우리가 공전 어쨌든 간에 8집이죠. 여기까지 9집이죠. 9부죠. 9부인데 실제적으로 일하는 사람 몇 명이에요? 8부죠. 8집이. 왜냐면 여기는 관리자니까 관리 안 하면은 그죠? 제대로 운영이 안 되니까 그래서 관리자가 되고 나중에 이제 국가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어쨌든 8집이 그죠? 8집이 모두 전부 다 일하죠. 가장 먼저 뭘부터 하느냐? 공전부터 먼저 합니다. 그죠? 그래서 선공 후사라는 말도 나오죠. 선공 그 다음에 후사 개념도 여기서 나옵니다. 먼저 항상 공전을 먼저 하고 사전을 나중에 합니다. 이것도 이제 시에 나오는데요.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는 여기서 이제 일을 할 때 항상 공전 먼저 일을 하는데 여기서 일하는데 뭐가 있어야 돼요? 새참도 먹고 점심도 먹고 먹어야 되죠. 여기 농막에서 며칠 동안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먹는 건 어떻게 해요? 각자가 다 도시락 싸갖고 미쳤어요. <laughs> 그죠? 이거는 바로 이 공실에서, 여기가 이제 공실이 되겠죠. 이 공실에서 밥 다 해다 먹입니다. 일하는 사람들 전부 다 들밥 내다 다 먹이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부 다 뭐냐면 여기는 이제 역시 8집이 돌아가면서 농사일을 혼자 못한다 그랬죠. 8집이 다 돌아가면서 뭐 가위바위보를 하든가 오늘 내 집 뭐 내일은 너네 집 뭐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일을 하죠. 하고 나서 여기서 생산되는 건 전부 다 누구 거? 전부 다 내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산되는 거는 오로지 내가 사사롭게 소유한다 이 소리예요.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들판이니까 들판에서 요렇게 일하고 가을에 가을까지 다 거둬서 나중에 어디로 돌아가요? 읍내로 돌아가죠. 읍내에는 애들하고 같이 살아야 될 집이 있습니다. 그러면 집자리도 누가 줘요? 집자리도 원래 옛날에는 전부 다 소유가 국가 소유니까 그 집자리도 국가에서 보장을 해줍니다. 그럼 집자리를 주면 집자리의 주변에 요것만 하고 살아요?
우리 옛날에는 스스로가 다 옷도 짜서 입어야 되잖아요. 그죠? 더군다나 겨울에는 어떻게 돼? 따뜻하게 입으려면 비단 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비단을 짤 수 있도록 집 주변에다가 뭐냐면은 뽕나무 얼마를 심게, 어이구 우리 앞에서 한번 다 나왔었죠. 뽕나무도 심어야 되고 또 노인네는 적어도 고기 반찬 안 떨어지게 가금류 여기다가 길러야 되는 거죠. 돼지하고 닭은 기본적으로 기르게 해줍니다. 그 땅도 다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돼요. 해주고 나이 60이 넘어가지고 이제 농사할 기력이 안 되면은 그 다음에 자손한테 물려주는 겁니다. 자식한테. 그 국가가 이제 그렇게 배당을 해주는 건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는 세금은 얼마나? 우리가 9분의 1이 아니라 여기 그죠? 10분지 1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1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10분지 1세라. 철자는 그리고 이제 다시 저기 뭐야 하나하나 해석합니다. 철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철이라고 하는 것은 철통한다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온 나라에 통하는 법이다. 그래서 통할 철자가 되고, 조라고 하는 것은 도울 조자인데 결국 백성들을 돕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백성들을 돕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얀이라라고 할 때 자자는 이때가 빌릴 자자입니다. 왜? 모든 나라의 일이라고 하는 것, 나라에서 쓰는 세금이라고 하는 것도 전부 다 누구의 손을 빌리지 않으면 안 돼요. 백성들의 힘을 빌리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농사 다 짓고 나서 다시 공실 지붕 해이는 거, 나라 도로 닦는 거, 이거 전부 다 백성들 힘. 그 다음에 어디 군대, 군사 운영하는 것도 백성들 힘. 그래서 자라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 다음에 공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백성들의 그 노동력, 그냥 백성들의 노동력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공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농자라고 하는 그 어떤 인물의 어떤 현인이 얘기한 말인데요. 어느 시대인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고 어쨌든 농자가 말하기를 치지는 땅을 다스리는 것은 막선어 조용, 바로 조법보다 좋은 것이 없고 막불선어 공인이 공법보다 선하지 아니함이 없으니. 무슨 소리예요? 공법보다 불선한 것이 없으니. 가장 공법은 그가 가장 훌륭한 것이 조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정전법 가운데서도 가장 불선한 것은 뭐냐? 공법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공법은 교수세 지중하여 이위 상하나니. 자, 교자는 여기서 비교할 교자입니다. 수세 여러 해 동안에, 그죠? 여러 해의 그것을 비교해서 그 가운데 뭐냐면 가운데 중간 것을 취해서 이위 상하나니. 그래서 떳떳함을 삼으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여러 해 수확량을 쭉 저기 비교를 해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그죠? 평균을 내가지고 이걸 세금으로 이렇게 물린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은 자, 흉년이 되건 말건 간에 어쨌든 간에 이 제 공법 같은 경우는 가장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이를테면 50묘 50묘에서 여기 해서 얼마를 내야 되나, 일단 100을 내야 된다. 그럼 어떤 때는 흉년이 안 들었을 때 이거 수확이 안 되잖아요. 그래도 100을 채워야 되고, 그 다음에 막 풍년이 들어서 굉장히 많아도 이것만 받는다, 지금 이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는 백성들의 삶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흉년이 들었는데 내 먹을 거리도 없는데 저거 채워주면 어떻게 돼요? 골치 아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공법은 여러 해에, 그죠? 그 여러 해를 비교해서 그 중간 것을 취해서 이로써 떳떳함을 삼으니 낙세에는 즐거운 해다라고 할 때는 풍년이 든 해를 얘기합니다. 풍년이 든 해에는 조림낭녀하여, 아, 입미가 뭐죠? 그 입이 되는 거죠. 입이 뭐라고 하죠? 그 나달, 쌀갱이, 그죠? 나달갱이가, 그죠? 나달갱이가 낭녀하여라고 낭자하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이리저리, 그죠? 흩어졌다라는 뜻이죠. 낭자하여 다취 분리학이라도 많이 취하여도, 그러니까 풍년이 든 해에는 세금을 조금 더 거두어도 이게 포악한 정치가 되지 아니하는데, 그죠? 분리학이라도 과취지하고, 왜? 가운데 딱 정해둔 100이라는 단위만 딱 하는 거니까. 그래서 적게 취하고, 흉년에는 분기전이 부족이언을, 그죠? 그 땅에다 똥걸음 주고, 그죠? 온갖 기름지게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부족하게 되는데, 즉 필취 영원하나니 반드시 꼭 뭐야 가득 그 채워서 100이다 그럼 100 다 채워서 받으니 취하니 의민 부모라 백성들의 부모가 된지라 백성들로 하여금 해해연 장종세 근동하여. 아무래도 중간 거다 그러면은 대체로 흉년이 드는 애가 좀 더 많겠죠. 풍년보다는. 그죠? 왜냐하면 뭐 당시 이런 뭐 누리때다 이런 것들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그래 백성들로 하여금 해해라는 말이 뭐냐면은 눈 흘겨본다 그러면 싹 눈 흘겨보면서 장종세 종세토록 하는 것은 죽을 때까지, 그죠? 죽을 때까지 근동하여 부지런히 움직였는데도 부득 이기 양부모하고 그 부모를 기르지 못하고 봉양하지 못하고 또 우칭대의 익지하여 또 뭐냐면은 빌려서, 칭대라고 하는 것은 비교하는 거죠. 대라고 하는 것은 빌려준 거죠. 그래서 빌려준 것에다가 그 빌려준 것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봄에 이제 춘궁기 때 나라로부터 빌려 받았습니다. 곡식을 뭐 한 가마를 빌려 받았다 그러면은 빌린 것에도 똑 맞춰서 한 가마에다가 그 다음에 이자까지를 더 붙인다라는 거예요. 익지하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가 백성들 대상으로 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자놀이 해먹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 보태어서, 그러니까 지금 흉년인데, 그래서 흉년이 되어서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서 먹을 게 없어서 국가로부터 해서 빌려줘 받아갔는데 그에 또 가을에 흉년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까지 또 이자까지 또 붙여서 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이 나 못해 먹겠다고서 도망가 버리자. 그죠? 떼어먹고 도망갈 방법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자, 아무도 돌보지 못하는 저 노인네들, 어린애들 굶주려가지고 뭐야 비렁뱅이질 하다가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가 그저 깊은 구덩이에 빠지거나 하면은 거기서 허우적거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노추로, 유치할 치자죠. 노치로 늙은이와 어린아이들로 하여금 전후 구학이면, 자, 언덕과 그 다음에 구덩이에서 그러면 언덕은 왜 올라가요? 산에는 나무 껍질이라도 벗겨 먹으려고, 그죠? 소나무 껍질이라도 벗겨 먹으려고 하다가 가다가 그만 힘이 없어서 뒹굴뒹굴 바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뒹굴뒹굴. 그 다음에 학이다 그러면은 구덩이가 되는 거, 물 없는 구덩이를 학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언덕이나 구덩이에 구르면은 어찌 오자죠. 오체 기 위민 부모의 어찌 백성의 부모가 되겠는가. 그러니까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앞뒤 관계 쭉 따져서 가운데 딱 나눠가지고 얼마를 걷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금 내는 게 대체로 그런 방식이 되는 거죠. 대체로 이 너희들 층에서는 요 정도가 되니까 그 중에 얼마 이렇게 딱딱 걷는데 굉장히 나쁜 방식이라 이 소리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중에서 그래서 이제 공자가 그 강조했던 것이 뭐냐면은 주나라가 서고 난 뒤에 주나라가 이 정전법을 도입하는데 누구 거를 그대로 본받았느냐면은 은나라 거를 그대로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특히도 그렇게 훌륭했던 은나라인데, 그러니까 이런 10분지 1세를 했던 은나라인데 왜 이 나라가 망했을까, 참으로 안타깝다라고 한 표현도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후대의 군주들이 정전법을 철저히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못해서 결국은 망했구나. 그러니까 이 그 뒤를 이은 주나라가 은나라가 비록 적대국이지만 은나라 것을 무조건 부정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위한 좋은 제도는 그대로 도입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